자, 닭봉 오백 그램입니다. 자, 오늘은 양념 닭봉을 맛있게 집에서도 맛있게 할 수 있어요. 닭 오백 그램, 천일염 한 스푼, 자, 밀가루 두 스푼, 물 약간 넣어서 좀, 좀 깨끗이 세척해 주세요. 그 다음 핏물이 좀 빠져요. 잡내도 빠지고. 자, 물에다가 이렇게 헹궈 줄게요. 깨끗이 헹궈 주시면 돼요. 깨끗해졌다. 자, 이거는 생강술이에요. 생강술. 생강술 없으신 분은 생강 약간 넣으시면 돼요. 자, 한 스푼, 소금 반 티스푼, 후춧가루 약간 조물조물 해 놓을게요. 야채 썰 동안에 이렇게 재워 둘게요. 자, 이제 대파 한 뿌리 송송 다져 줄게요. 청양고추, 청고추 세 개, 홍고추 두 개. 십자로 칼집을 넣어서 다져 줄게요. 이제 소스를 만들게요. 고추 씨 들어갔네. 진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맛술 세 스푼, 자일로스 설탕 한 스푼, 마늘 두 스푼, 물엿 세 스푼. 자, 이제 후춧가루, 후춧가루 약간 갈아주시면 돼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, 물 조금 넣어야 돼. 빡빡해서 물 오십 밀리리터.
참기름 한 스푼, 전분가루, 감자 전분이에요. 옥수수 전분 해도 돼요. 세 스푼, 네 스푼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묻혀주세요. 기름을 튀기진 않고 그냥 조금 넉넉하게 넣어서 구워줄게요. 기름이 자글자글 끓으면 넣으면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다 익었어요. 이제 내줄게요. 기름도 일로 따라고 소스를 넣어서 팔팔 끓여, 끓여줄게요. 자, 팔팔 끓으면 넣어주시면 돼요. 다. 썰어놓은 고추, 파, 자, 전분가루 한 스푼에 물 세 스푼 이렇게 해야지 착 달라붙습니다. 넣, 농도는 넣어봐가면서 넣으면 돼요. 다 끓으면 됐어요. 다 됐습니다. 콩깨 한 스푼.
자, 먹어봅시다.
맛있어.
음, 간도 쏙쏙 잘 배었네. 음,
맛있어.
음, 먹기도 좋다 이거.
음.
닭다리 크고 요건 적고 그자?
음.
봉이라서. 잘 익었네. 음, 맛있어요.
음.
금방 다 먹겠는데.
아빠 거 빼놔야지.
음, 이거 사 먹을 필요 없다. 그래도 또 사 먹어야지.
<laughs>
장사하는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지.
그래.